짜장이.
오빠 이거 좀 봐봐.
왜?
뭐야?
단풍?
와, 알록달록해. 여기 이렇게 잘 익었다, 야, 그지?
응.
짜장이 꽃가옷 입고. 아, 지금 또 흥분했어. 짜장이 가만히 있어. 짜장아, 너 뒤로 갈래? 뒤로 가. 일로 와.
지영, 같이 가. 여기서 사진 찍어줄게. 봐봐. 와. 사진 찍어줘?
어, 알지, 오빠?
어. 아, 좀.
알잖아, 각도 알지?
어. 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색감 보정은 좀 해야 돼. 색감 보정. 잘 찍었어.
나만 다시 찍어줘, 나만.
아, 효지 잘 찍었어, 안 찍었어?
아, 자꾸 줄이 꼬여가지고.
잘 찍었어, 안 찍었어?
그래, 그래. 아, 알았어.
아, 빨리 평가하라고.
아, 짜장 여기 있어봐, 짜장. 아.
네. 하나, 둘, 셋. 걸어와. 걸어와.
짜장. 그냥 진정해봐, 짜장 이리 와봐. 사진 한 번만 찍자, 엄마가. 야, 기다려. 짜장아! 짜장아, 너 목욕할 거야?
<laughs> 아이씨, 목욕으로 왜 협박하고 있어.
짜장아! 오비한테 갈까? 짜장아!
친구 있대야, 친구 저기. 아, 근데 노래가 안 어울리는데? 어?
각설이 노래 나오고.
어, 이거는 이쁜데 노래가 안 어울려.
마침 왔는데 뭐 축제하나 봐, 그지?
어.
푼! 뭐라 써있네? 저기 뭐 하나 저기 가볼까?
그래.
응, 되게 빡빡하네.
응?
되게 빡빡해.
안 먹었어 벌써.
이거 저기서 엿 샀어요, 엿.
응.
5,000원에 2개.
이건 안 먹는데 원래. 아니, 이에 끼잖아. 이거 먹으면 찐득찐득하게.
나도 이가 별로 그렇게.
응, 그거 싫어가지고 안 먹어요. 근데 사달라 그래갖고.
한 개 먹어봐, 오빠도. 군밤.
봐봐.
응.
나머지 차 안에서 먹어야지.
좀 살짝 덜 익은 것 같은데?
응, 약간 아삭하네.
그지? 응. 살짝 덜 익었어. 그니까 아까랑 완전 다른 느낌인데 또? 짜장이 조심. 차.
가자.
와.
야간 모드. 야간 모드는 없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잘 찍었겠지?
한번 봐봐, 한번 봐봐. 확인해 봐봐. 잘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짜장 기다려 기다려. 짜장 기다려.
짜장 이거. 짜장.
짜장 기다려 기다려.
짜장 일로 와. 됐어? 나왔어? 봐봐.
<laughs> 찍기 힘들어.
이쁘게 나왔다, 그지? 나오긴 나왔다. 아우, 성공했다.
네, 찍기 힘들어. 알았어.
저기도 애기가 안 쳐다봐가지고 막 <laughs> 애기가 안 쳐다봐서 막 박수 치는 거야.
저기는 애기, 여기는 강아지.
어. 아. 밤에 오는 게 더 이쁘다. 낮에도 이쁜 것 같은데.
조명이 있으니까.
근데 좀 이게 그 뭐라고 하지? 입이 더 비쳤으면 좋겠어. 빛이
조금 조명이 위에 있으면 더 이렇게 너무 이쁘게 나온다. 그지?
엄청 세, 빛이. 눈 아파. 어우. 눈뽕. 어.
눈뽕. 이건 잘 나왔네, 이거는.
그래? 봐봐, 봐봐, 보여줘봐.
배경이 이뻐서.
사진 다 찍었어 이제?
어. 오빠가 찍어준 게 다지? 알록달록.
집에 가자 이제. 다 찍었으면.
그래, 짜장아.
<laughs> 그거 갖고 오라고 했어, 김치통.
응. 혹시 모르니까 4개 가져갈까? 이거 큰 건 아닌데.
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세 개면?
근데 다른 김치통은 원래 더 커.
그래? 그럼 네 개 가져가, 네 개.
응. 사장님 이거 줘요? 이거야? 이거? 아, 이거예요?
<laughs>
아. 아. 저 엄마 뺏어라 그거. 엄마 뺏자.
재밌다, 아주. 뺏어야지.
잠시 후 시청, 도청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근데 마침 진짜 김치 똑 떨어졌는데 김치 축제 진짜 타이밍 딱 좋다.
응.
그 우리 김장 언제 담그지?
우리 집은 우리 할머니는 11월 말일쯤에 담그거든. 11월 중순 말일 이때쯤에 담궈. 마침 딱 김치 축제 딱 있어가지고 이제 가서 딱 가지고 오면은 먹고 있으면 되지.
한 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넘지?
10kg라던데? 배추 10kg?
배추 10kg, 속재료 4kg. 엄마 갖다 줘야지. 응.
저녁에 그거 먹자. 굴이랑, 응?
응. 이제 굴철이다.
굴이랑 수육, 그 돼지고기 수육해갖고 먹자.
근데 김장이 쉬운 게 아니야. 왜냐면은 금방 끝나는 게 아니어가지고 몸이 고된 거지.
응.
그래서 어른분들은 이제 허리 아프고 맨날 다음날 그러잖아.
응. 준비됐어?
근데 그 김장 그 소스 있잖아, 양념. 거기다가 굴 같은 거 넣어도 맛있는데, 그지? 굴김치 하는 사람도 많아. 나 그 지역별로.
아, 근데 그거는 바로 먹을 때 먹어야지 보관하기에는 좀 그렇고.
아, 그걸 담그는 사람 있다니까? 그렇게 굴을 양념에 넣어가지고. 아, 음면도.
네, 풀품으로 한 거예요.
아, 우와.
그래서 블라인드로 이제 어느 면인지 모르고.
맛있겠다.
아, 몇 번이 더 맛있는 건지 이렇게 번호로 하는 건가 봐.
다 먹어보면 까먹을 것 같은데? 간물면.
아, 그런 거 써 있어? 그냥 번호만 써 있어.
저기서, 아니야, 면마다 김치를 내놓은 것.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냥 번호만 써 있는 거고 저기 찍으면 돼. 스티커 붙이면 돼, 저기다가. 나도 하나 먹어볼게.
그치, 시식을 해야 되니까.
나도 붙일게. 나도.
근데 하얀 거 먹으면 오빠 싱거워.
이거 아마 안 하는데?
1번이 더 낫네.
근데 생긴 건 되게 맛있게 생겼어, 이거.
비주얼 좋은데? 이거 큰 거 먹어야지.
햇반이랑 먹어야 되는데.
흰밥만 있어. 응. 이게 더 맛있다, 나는.
제일 맛있어, 이게?
진짜 근데 비주얼이 다 틀리다, 그지?
다 다르지?
응. 다 달라.
맛있어?
신기하다. 진짜 맛이 다 틀려.
응. 빨리 와. 왜 계속 먹어?
한 개만 더 먹으면.
언제까지 먹으려고?
응. 네네.
<laughs>
네. 5장씩.
고맙습니다.
나 갖고 왔거든?
아까 근데 내가 맛있다고 생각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응.
나 11번 먹고 올게, 오빠.
아, 아직 안 끝났어?
네, 안녕하세요.
이거.
지역하고 성함은 써주시고요.
내 것도 써줘.
네, 중복하지 않게끔만 해서 스티커 붙여주세요.
네.
중복하지 않게끔 해서 붙여주세요.
또 먹어보는 거야? 기억 안 나서?
응?
지금.
아, 근데 한 개 못 고르겠어. 6번, 7, 6번, 7번 한 번만 더 먹을게. 왜냐면 저 번호가 많길래.
그만 먹어. 몇 번이야?
36.
진짜? 나는 13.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시식인가 봐.
어, 이건 뭐야? 하나 먹어보자, 이거.
근데 이게 맛있는 거 아니야?
그니까 되게 맛있게 생겼어. 줘봐, 한입 줘봐.
근데 이건 간이 좀 안 뱄어. 엄청 간이 나는데 괜찮아.
응?
그지?
이게 1등인데?
근데 왠 줄 알아?
왜?
시원하잖아.
이렇게.
계란빵.
맛있어?
아니야, 내가 되게 많다. 다 김치 하는 건가 봐.
응. 아, 우리가 1번이다, 1번.
근데 다 어디서 오신 거야?
야, 여기 너 옛날에 육상 했었잖아. 알지? 뛰어봐, 여기서.
스파이크 신고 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일찍 오셨네요.
<laughs> 네.
오늘 10km.
아, 네네.
선생님은 그 유명한 유튜버시잖아요.
아.
어머, 이따 사인 좀 해주시고.
아, 네.
네네. 제가 좀 전에 한 불과 한 5분 전에 물을 좀 빼놨어요.
아.
선생님.
이거 10kg면은 몇 포기 정도 돼요?
한 4포기?
4포기? 그렇게 많진 않네.
20kg. 네, 20kg가 크기에 따라 물론 다른데 7, 8포기 돼요.
괜히 갖고 왔네, 3개, 그지?
세 개씩이나?
예.
아쉽지만 현장에서 추가로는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하나 떼어먹고 싶다, 이거. 발라갖고.
네, 한번 해보세요.
조금씩 넣어야 되나?
나중에 남으면 위에다가 이렇게 좀 팍팍 발라줘.
근데 모자라면 어떡해?
그리고 김장을 하실 때 이렇게 바르시다가 이게 사실은 여기가 덜 절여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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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기 양념 배게 하기 위해서 나중에 이런 거를 이렇게 많이 나오면 얘네를 섞어서 그냥 안으로 싹 그냥
맞아.
아.
넣으시면 돼요.
다?
실제로는 이 16개에 딱 맞춰서 하는 거잖아요.
아, 물론이죠.
예.
그런데 이제 기호에 따라서 어떤 분은 많이 넣다 보니까 더러 마지막 크기가 조금
그래서 워낙에
모자라고.
약했을 수 있어요.
체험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처음이시니까 좀 적긴 하더라고요, 양념소가.
네.
집에서 할 때는 좀 넉넉하게 만들어서 하니까 남는데 항상.
맞아요. 네. 딱 오면 그렇게 진행하고.
너무 너무 과하게 넣으시는데.
아니 이거 색깔
이거 다 묻혀야 돼.
아니, 하나 정도는 그럴 수 있는데
때문에
네.
마지막에 백김치로 잡수셔야 돼요.
이제는 하면 안 돼. 이제는 하면 안 돼.
<laughs> 네.
이거만 빨간.
요거 색. 네. 양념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아, 잘하세요.
잘하시고 계셔. 그러니까 손 엄청 빠른데?
네. 아까 이 양념을 딱 짜는데 보통 솜씨가 아니에요.
작년에 집에서 담가가지고
저기 속도가 엄청 빨라.
이거 아껴 써야 되겠다.
좀 아껴.
왜요?
이미 때는 늦었어요. 네.
엄청 빠르다, 속도가. 바닷가 쪽에서 오시는 분들이 젓갈 종류 많이 사갖고 오시죠.
굴 넣는 분들도 계시죠?
네, 그런 분들도
와.
근데 그런 거는 오래 보관 안 되지 않아요?
계시는데 맞아요.
아, 그래요?
굴보다는 왜 새우젓 같은 거 갈아서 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고춧가루 더 갖고 오셔가지고 더 섞는 분들 계시거든요.
아, 자기 취향.
네, 지난번에 할 때는 다들 양념을 더 갖고 오셨더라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거 근데 처음에 여기 신청할 때 20kg, 10kg 막 신청하는 거예요?
네네.
예.
네. 맛있어야 되는데.
맛있던데요? 하나 먹어보니까. 조금 팍팍 넣어야 되겠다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4개?
그래도 전문가의 느낌이 나네요. 보통 양념들 되게 많이 넣으시는데.
<laughs>
아니, 전문가 포스가 나려면 마지막 한 입을 잡아가지고
네. 네.
싸줘야지 이렇게.
그놈을 쫙 감싸세요.
아, 이걸로 하는 거죠?
끝에 입을.
아, 뭐든 좀 긴 놈을 잡아가지고 동여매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예.
맞아요?
예.
거의 딱 맞았다 진짜.
응, 잘하셨어요.
아, 난 저게 마지막인 줄 알고.
와. 마지막인 줄 알고 여기다 많이 넣었지 엄청.
네, 맞아요.
<laughs>
마지막인 줄 알고.
안 그러면 좀 아꼈었을 텐데. <laughs> 거기 있는 거 뺏어 넣는 거야?
<laughs>
<laughs>
이게 복불복이에요. 어떤 포기는 풍성하고 어떤 포기는 조금 약소하고.
한 포기 마지막에
그래도 가운데다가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응.
맛있는데?
응, 난 하나만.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laughs> 또 기쁜 소식. 앞치마하고 고무장갑도 드려요.
선물이에요?
네, 그 저기 저쪽에 가시면, 아, 여기가 더 가까울 것 같은데,
아, 씻는 데
닦는 거?
요 뒤에 가면은 그 지금
있어요? 네.
아, 그대로 가서.
낀 채로 가서 닦으세요.
네.
네.
닦아오시면 여기.
그래도 사람 되게 많던데요, 아까 보니까.
근데 아까 막 서울에서도 오시는 분 있고 막 그 순대 쓸 때 보니까.
네네네.
아니, 포항도 적혀 있던데?
아, 진짜?
보니까.
이게 이렇게 김장 축제하는 데가 괴산밖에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다 일로.
네, 네. 이게 또 인기도 엄청 많아요.
이것도 주신대, 앞치마.
그러니까
어, 진짜요?
네, 이거 가져가라던데요?
이거랑 이거. 아, 그래서 요번에 김장 할머니네 집 갈 때 이거 쓰려고.
저 이거 탐난다, 이 앞치마. 야, 좋다.
또 괴산 사시거든요, 할머니.
아, 진짜요? 할머니 괴산 사세요?
<laughs> 네.
오.
<laughs> 옥수수.
네. 아, 또 있어요?
만져보십시오. 따뜻하죠?
어.
바로 잡수실 수 있는 옥수수와 이것 좀 한번 기사님 좀.
진짜 차에서 금방 드시겠다.
좀 이따 저기서 먹자. 가가지고 저기서. 어. 들어. 이거 어디다 실어야 되지?
여기나 밑에.
아, 뒤에다가 놔야 되는데. 너 타. 아니, <laughs> 넌 걸어갈까 우리는?
안녕히 계세요.
어. 아메리카노 하나 먹자. 아이스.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 시원한 거 하나, 저희 때문에 계속 쫓아다니셔가지고.
<laughs>
<laughs>
진짜요?
근데 그 산막이의 길은 걸어가면 한 2시간 걸리죠, 거기.
네. 네, 거기 약간 트레킹 코스라서 2시간 걸려요.
네.
아, 저기 정자 같은 것도 있다.
근데 그 상품권 어디서 써요?
괴산에서만 쓸 수 있어요.
아, 계산 안에서요?
예, 읍내에 있는 가게들은 다 쓰실 수 있거든요.
아, 그냥 뭐 식당이든 뭐 시장이든 뭐 아무거나 상관없이.
네네. 네. 괴산군 전체 다 되니까 거의 다 가맹점으로 다 가맹이 돼 있어서요.
오.
아, 좋다.
네.
써야 되겠다.
야.
야, 카드 환영 돼 있는데, 카드 환영.
카드 안 갖고 왔잖아.
아, 너 참 아이폰 바꿨지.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어디서 먹을까? 여기서?
어?
여기서 먹자, 저기서.
아,
저 앉아서 먹는 데 있네. 어, 여기 전기차 충전소도 있다.
어디?
전기차 충전소.
어디?
일로 가라던데?
오빠 핸드폰 말고 내 걸로 찍.
아, 맛있다. 먹어봐, 한입.
시원하지? 응. 막혔어.
맛있어. 저기 또, 야, 무슨, 저기 한번 구경 가자. 외국 대사 초청 김장문화 체험 행사래, 외국.
저 김치 먹는 건가 봐.
응.
오빠 사람들이 잘 찍는다 그런 거 알지?
응?
인스타?
나?
사람들이 사진 오빠 많이 늘었다고 아주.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됐어. 느낌 있어, 없어?
어, <laughs> 잘 찍었네.
그지?
<laughs> 그럼 저기 가자. 저기.
아니, 저기 한번 구경 가자, 저기.
장독대에서 사진 찍어줘.
아니, 일단 저기 한번 가보자고.
네, 전 잘 들리는데요.
야, 이혜정 선생님이야.
들어가면 안 되나 봐.
알아, 여기서 보자. 알지? 어.
알지? 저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저 가까이 가볼래, 한번?
가도 되는 거야?
그런가 봐.
근데 양념이 되게 진하다, 그지?
응.
Flip your cabbage and then spread your sauce on the other side of the leaves.
아니야, 그럼 너무 맵다는데?
아직은.
아, 그리고 또 매운 거 못 드시잖아. 못 드시는 분들 있으니까 너무 맵대.
아, 맞네. 너무 많이 바르면 맵지.
어. 방금 양념 더 넣으려고 하니까 맵다고 그러더라고.
응.
시너지 효과가 나는 그런 성분이에요. 그래서 같이 배추요리에 표고버섯 같이 하는 거 아주 좋은 방법이죠. 자, 이렇게 갈게요. 팩을 조금 얇으세요.
저거 방송 끝날 때쯤 가서 사진 찍어.
그래서 한 방울만 넣고요.
지금 찍으면 안, 지금 바쁘시잖아.
여기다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응?
쇼가올이라는 게 돼지고기 지방을
이혜정 선생님 뒤에서 옥수수 까먹고 있어.
돼지고기는 찬 성분이죠.
여기서 지금 방송하고 계시는데 뒤에서 옥수수 까먹기.
사이다가 따뜻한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면 서로가 너무 좋을 수 있어요.
이거 안 되냐?
이거 여러분들 겨울 때문에 설렁탕 곰탕 끓여 드시죠? 양식이들 좋아해요.
줘봐, 내가 따줄게.
그리고 굉장히 시원해요, 이거는.
배가. 아, 이게.
반 쪼개 먹을까? 같이?
아니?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 했는데 첫 번째 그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여기다 이제 물을 부어주는데
지금 밥 못 먹었다. 맛있네?
맛있어?
응.
시간이 없어서 그거 얼은 상태로 금방 이렇게 찌개에다 넣거나
토끼 같아, 토끼. 먹어봐. 토끼 같아.
너무 많잖아요.
무시해?
응?
무시하냐고.
손 닦긴 닦아야겠다, 그치?
무시하냐고. 내가 지금 뭐라고 했어, 아까?
응. 토끼 딱 먹으라고.
근데 왜 무시해?
입에 꽉 찼는데 어떻게 먹어?
결국 기다려서 하나 찍었네, 그지?
응.
<laughs>
이거 보여드릴까? 짜란. 내가 얼굴이 더 크네. 근데 실제로 뵈니까 되게 작으신데, 그지?
다이어트 하셨나?
살 많이 빠지셨대.
응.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에서 옥수수 먹으면서.
어. 왜 저래?
어? 오빠 빨리 가라며.
<laughs> 두근?
두 줄?
두근?
아, 두 줄.
아, 큰 거 덩어리 두 개 이렇게.
네.
네,
한 개씩 해서 그게 두 근 해드릴게요.
네네. 이것도 같이 계산할게요.
네. 이렇게 드릴까요?
네네.
어때, 반만 딱 반만 썰어 드릴까요?
아, 네. 없어? 와사비 없어, 집에?
아, 아니, 누가 물어보셔가지고. 근데 내가 이름 몰라가지고.
응.
이거예요.
너도 먹고 싶어?
오자마자 냉장고에 넣긴 했는데.
오. 김치. 응. 맛있겠다, 근데 되게. 고기 좋은 걸로 주셨다, 되게.
뭐 갈비대? 거기가 맛있다고.
응. 좀 얇게 썰어줘.
응.
아, 너무 두꺼워.
더 이렇게. 응.
아, 주머니 왜 이렇게 많아.
짜장이도 먹고 싶어. 어우, 맛있겠다.
얇게 썰었어.
응. 굴. 고기 잘 삶아졌다 되게.
잘 됐어?
응. 마늘 하나 올려갖고 사합.
사합? 응. 빨리 내려가. 빨리 이거 먹어.
응, 딱 좋아 지금.
응. 응. 딱. 마늘까지. 어.
다 들어가?
그냥 쑤셔 넣어야지. 음.
아, 김치 차가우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맞지?
음.
나 저기 좀 맥주. 플리즈.
아유. 여러분 이제 굴 사서 김장철에 굴이랑 보쌈이랑 해서 드세요.
응. 괴산 김치축제 어? 끝났잖아.
응.
그래서 뭐 어차피 가시진 못할 건데 여기 그것도 판대.
응.
절임 배추랑 양념.
절임 배추 할 때가 솔직히 힘들잖아요. 허리 아프고 막 물에 계속 헹구고 물 빼고.
맞아.
근데 그 절임 배추로 하면은 양념만 묻히면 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
근데 이게 양념 맛이 호불호가 있잖아.
거기에 자기가 만약에 넣고 싶은 재료가 있으면은 가지고 와가지고 한대잖아.
그러니까 젓갈 맛 좀 부족하면 뭐 새우젓 갈아 넣던지 뭐 이런 식으로.
응. 응.
어, 근데 맛있다.
오빠는 맨날 뭐 먹을 때, 아, 맛있다. 맛있다. 막 이래. 맨날 뭐 먹으면.
맛있으니까. 짜장이 인사드려. 짜장이 인사해.